유주쌤도 오늘 첫 촬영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촬영을 시작을 해볼 건데 오늘 우리 뭐 찍기로 했죠?
오늘은 제가 한 펌이 젤리펌인데 이 젤리펌 손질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젤리펌이 좀 낯선 단어인데 젤리펌이 뭐예요?
젤리펌은 히피펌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위에서부터 컬이 많이 이렇게 내려오는 스타일이어서 아마 지나가면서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저는 지금 집에서 머리를 두피만 말리고 온 상태인데 모발이 너무 건조해가지고 끝에가 다 이미 건조가 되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손질을 하실 때는 두피 쪽만 다 말리신 다음에 끝에 모발에 한 잡았을 때 수분감이 남아나지 않은 정도로 해주시면 돼요. 오늘 알려드릴 거는 손으로만 다 하실 수 있고 손이랑 드라이기만 있으면 하실 수 있는 <laughs> 스타일링법입니다.
그럼 먼저 이제 하기 전에 유주쌤 모발 특징은 뭐예요?
음, 저는 되게 얇은 모질인데 생각보다 숱이 많아요. 원래는 완전 생머리거든요. 펌을 하니까 볼륨감이 사는 것도 너무 좋고 뿌리가 항상 죽어 있었거든요. 펌을 하고 나서 저는 만족도가 너무 커서 한 두 번 정도 펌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laughs> 제가 일단 두피 쪽을 이렇게 다 말린 다음에 여기 수분감 있는 상태에서 뿌리를 먼저 잡아줘요. 이렇게 모류가 휘어있기 때문에 여기를 먼저 잡아주셔야 되거든요. 저는 일단 갈기 모양 네 가지, 세 손가락으로만 사용해가지고 먼저 뿌리를 잡고 띄워주시면 돼요. 해주시고 꼭 식혀주셔야 되세요. 하시면 여기가 이만큼 살았죠? 보이시나요 혹시? 반대쪽도 반대쪽 손가락으로 똑같이 내리고 잡고 올려주시면 돼요. 하면 지금 벌써 사람이 있어 보이죠? 그리고 뒤에도 꼭 여기를 올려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하면 벌써 위에는 완성이 되었어요. 제가 오늘 알려드릴 거는 세 가지 손가락으로만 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삼자를 옆으로 이 모양을 만들어주시고 옆에 겉단에만 한번 떠서 가운데 손가락을 넣고 이렇게, 이렇게 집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위치에 여기에다가 바람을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곳에도 바람을 한 번씩 하시고 꼭 식혀주셔야 돼요. 하고 놓으면 이렇게 여기 볼륨감이 생겨요. 그리고 아래를 똑같이 잡아주시면 돼요.
하고 놓으면 여기도 릿지가 생겨요. 아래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방금 제가 가까이서 손질하는 방법 알려드렸는데 이런 식으로 정말 어렵지 않아요. 한번 하면은 계속 쓸 수 있을 정도로 할 수 있으니까 다들 집에서 한 번씩 연습해보고 본인 머리에 예쁘게 스타일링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반대쪽도 한번 해볼 텐데 한번 보시고 잘 따라해보세요. 짝으로 났는데. <laughs>
지금 이게 우리가 설명을 해주느라고 그럴 수도 있는데 실제로 처음 해보면은 지금 유주쌤처럼 그렇게 짝짝이로 나올 수가 있어.
맞아요. 맞아요. 네.
줄까요?
여기는 맞췄는데 제가 간격을 여기는 넓게 하고 여기는 좁게 하면 이렇게 됩니다. <laughs>
그러면 이게 맞추는 방법이 있어요, 이 상태에서?
어, 이 상태에서 사실 다시 물을 뿌리면 충분히 가능하세요. 왜냐면 컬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열을 주고 물을 뿌리면 다시 리셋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원래 사실은 그 바로 컬을 하신 분은 저 같은 경우에는 다 늘어져 있지만 여기 아래가 되게 땡글땡글 하실 거란 말이에요.
음.
그러면 이렇게 두 단만 해주시면 돼요, 사실. 하고 아래는 아예 냅두고 바로 출근하시면 되고, 저는 스타일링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보여드린 거지 여기랑 여기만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손질법은 펌을 했을 때는 가능할 것 같은데 반곱슬인 분들도 가능할 거는 같아.
네. 음, 가능하긴 한데 아마 지금보다 조금 더 부시시할 수 있어요.
그냥 생머리인 분들은 힘들다고 봐야 되죠, 오늘 알려준 방법은.
아, 생머리인 분들도 사실 충분히 할 수는 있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볼륨감이 살거나 하는 부분은 조금 적고 조금 누가 좀 눌러놨다 하는 느낌의 릿지는 살 수는 있어요.
우리가 펌 종류가 너무 많잖아요. 근데 오늘 이제 젤리펌, 히피펌을 하신 분들이 세팅할 수 있는 방법인데 다른 펌을 했을 때도 이 방법을 쓸 수 있어요?
네. 음. 충분히 쓸 수 있어요. 왜냐면 아래에도 컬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아무리 웨이브를 말아놔도 다 풀어놓고 여기만 릿지를 주게 되면 지금처럼 똑같이 릿지 있는 물결 모양이 될 수 있거든요. 플라워 펌처럼 위에서 흐르는 스타일이나 아니면은 정말 굵은 웨이브 빌드 펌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넘어가는 스타일이지만 여기에 릿지를 주면 거기에 훨씬 더 고정이 잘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어떤 펌이든 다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제 포인트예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저는 더듬이 머리를 진짜 많이 한단 말이에요. 머리 묶거나 아니면 머리 풀렀을 때도 귀 뒤로 넘겼을 때 여기 나오는 거를 좋아하는 편이어서 여기 스타일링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여기는 제가 많은 연구 끝에 알아낸 거라서 정말 꿀팁입니다. 뿌리를 살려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모양을 잡기만 해주시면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드라이기 바람으로 식혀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떠요. 그냥 여기 옆에 있는 릿지에 맞춰서 손가락을 똑같이 넣어주시고 다시 한번 잡아주세요. 대신 잡아주신 상태에서 고정을 해주시고 아까 했던 곳을 한 번 더 드라이기 바람으로 주시면 돼요. 하면 이렇게 얼굴 라인에도 물결이 생겨서 조금 더 얼굴이 작아 보인다는 점. 반대쪽도 네, 이렇게 하면 손질법은 끝인데 만약에 안쪽에도 릿지를 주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 사이드 했던 곳은 뒤로 잠깐 빼고 안쪽에만 이렇게 넣으면은 들어가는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이쪽에도 똑같이 열을 주시면 됩니다. 주고 아래로 내려와서 한 번 더 손을 넣어주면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해주시면 똑같이 릿지가 생깁니다. 타란! <laughs> 그리고 제가 오늘 쓸 제품인데요. 컬 마니페스토인데 제가 이거를 직접 사용했을 때 생각보다 되게 묽더라고요. 보시면 조금만 눌렀는데도 되게 묽은 제형이에요. 이렇게 이게 흡수력도 되게 빠르고 살짝 딱딱해져서 고정도 잘 되거든요. 저는 뿌시시한 걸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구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구겨질수록 더 예뻐진답니다. 이렇게 구겨주시면 스타일링 완성! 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정말 고정하고 싶다 그럴 때 에르네트 스프레이 하실 때 특히 여기 위에 부분, 뿌리 부분을 들어서 스프레이 뿌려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하고 식혀주시고 내려놓으시면 훨씬 더 예쁜 릿지가 되었죠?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뿌려주시면 됩니다. 저는 제 머리에 많은 실험과 연구를 하는 사람으로서 정말 강추드려요. 정말 정말.
첫 촬영인데 어땠어요? 해보니까?
어, 첫 촬영이긴 한데 저는 항상 유튜브 욕심이 있었거든요.
아실지 모르겠지만 <laughs> 전 언제나 욕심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뭔가 전문적으로 한 촬영이 처음이어서 사실 긴장이 진짜 많이 됐고 어제부터 무슨 옷 입지 무슨 말 하지 이런 걱정을 많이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되게 재밌고 앞으로도 더 많은 스타일링법 이야기들 많이 들려드릴 예정입니다. 안녕! <laughs> 안녕!